안녕하세요. Aging Story입니다. 부모 부양비를 자녀가 아닌 당사자인 부모에게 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정부가 한 자녀를 둔 부모에게 연금이나 퇴직금을 추가로 지급해 자녀의 부모 부양 부담을 줄여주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요즘 저출산에 고령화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국 이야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싱가포르 정부가 자녀가 부모와 함께 거주할 공공주택을 분양받거나 매입하는 경우에 보조금을 지원한다거나 자녀가 부모가 사는 곳에서 반경 4km 이내에 있는 공공주택을 분양받거나 매입하는 경우에는 일정 금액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자녀의 부모 부양을 유도하는 정책 사례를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은 중국 정부가 부모 부양비를 자녀에게 지원하는 게 아니라 자녀를 둔 부모에게 지원하는 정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부모 부양과 관련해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정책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14억 인구를 가진 중국도 일본이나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로 노동정책은 물론이고 사회보장 정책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표에서 볼 수 있듯이 중국의 노인 인구가 가파르게 증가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중국 정부 자료에 따르면 중국의 60세 이상 노인은, 참고로 중국은 우리와 달리 60세 이상을 노인 인구로 분류하는데요. 중국에서 60세 이상 노인 인구는 2023년 현재 기준으로 2억 9,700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20%를 넘었고요. 2035년에는 30% 수준인 4억 2천만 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구독자님들도 알다시피 중국은 미국과 더불어 G2 국가로 불리며 세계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만 1인당 국민소득이 우리나라의 40% 수준인 13,000달러에 불과해 연금제도 등 노인 안전망이 현재 이런 노령화 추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중국 정부는 70년 만에 법정 정년을 올해부터 남성 노동자의 경우에는 60세에서 63세로 연장하는 등 고령화에 대응하기 위한 여러 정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만 상당수의 노인은 여전히 자녀에게 노후 생계를 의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중국 정부는 노인 안전망 구축과 더불어 자녀의 부모 부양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여러 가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특히 한 자녀를 둔 가족의 경우에는 자녀의 부모 부양 부담이 두 자녀 가족에 비해 상대적으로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 자녀를 둔 부모에게 연금을 추가로 지원하거나 보조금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자녀의 부모 부양 부담을 줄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구독자님들도 알다시피 중국 정부는 1979년부터 시작해 35년 동안 강력한 한자녀 정책을 추진했는데요. 그 결과 외동으로 태어난 자녀들이 결혼을 하면 양가 부모 4명을 부양해야 하고 또 이들 부부가 낳은 자녀도 부양해야 하는, 우리나라도 요즘 50대를 이중부양 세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만 우리나라보다 더 심한 부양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습니다. 4명의 부모와 2명의 부부 그리고 1명의 자녀로 구성된 4, 2, 1 가정 형태가 보편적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 자료를 수집하면 이런 기사도 보았습니다. 일본 아사히 신문 기사인데요. 중국 베이징 시내에 1000여 명의 노인들이 모여 중국 정부를 상대로 시위를 했다고 합니다. 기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중국 정부의 한자녀 정책 때문에 외동으로 태어난 자녀를 질병이나 사고로 잃은 부모들이 중국 정부를 상대로 사망한 자녀를 대신해 노후 생활을 보장하라는 시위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중국 정부는 이들 독생 자녀를 잃은 가정에 월 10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만 그것만으로는 노후 생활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럼 한자녀 정책이 폐지된 지금은 어떨까요? 중국의 국가위생건강위원회 자료에 따르면 2022년에 태어난 신생아 956만 명 중에서 한자녀 비중이 46.1%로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처럼 한 자녀들의 부모 부양 부담이 커지면서 젊은 세대들의 결혼 기피 현상도 보편화되고 있다는 조사 결과도 보도되고 있는데요. 국내 언론에도 보도된 중국 인구 및 가족 동태 모니터링 조사에 의하면 요즘 중국의 젊은 세대들은 결혼이 더 이상 필수적이 아니라는 인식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결혼이 인생에서 필연적 선택이냐는 질문에 그렇지 않다는 응답이 35.6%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고 싶지 않는 이유를 묻는 질문에 혼자 사는 것도 괜찮아서가 57.9%로 가장 많았고요. 경제 상황이 불안정해서 가족을 책임지고 싶지 않아서라는 응답도 20%와 14.7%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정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자녀의 부모 부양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여러 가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중국 정부에서 운영하는 뉴스 웹사이트 중화망에 따르면 외동 자녀가 부모를 부양하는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외동 자녀를 둔 부모에게 추가 연금을 지급하거나 퇴직금을 추가로 지급하는 등의 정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쓰촨성이나 충칭시 등은 퇴직금의 3에서 5%를 추가로 더 지급하고요. 하이난성은 월 연금액을 5% 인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산둥성이나 강저우시 등은 매달 일정 금액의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산둥성은 매달 100에서 300위안의 보조금을 지급하고 강저우시는 월 200위안의 보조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중국 정부가 외동자녀의 부모 부양을 지원하는 정책을 하나만 더 알아보면요. 외동자녀 부모 간병 휴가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푸젠성이나 헤이룽장성 등 14개 지역에서는 외동자녀를 둔 부모가 입원하는 경우에는 1년에 10일에서 20일 정도의 부모 간병 휴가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외동자녀가 이 간병 휴가를 사용하면 직장에서는 간병 휴가 기간 중 급여나 수당, 상여금을 공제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 이 부모 간병 유급 휴가제는 많은 예산과 시간이 소요되는 간병 복지 대신 자녀들이 간병을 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 만든 제도라고 합니다. 그럼 부모 부양과 관련해 우리나라에는 어떤 정책들이 있을까요? 먼저 자료 하나 보겠습니다. 지난해 재단법인 돌봄과 미래에서 한국리서치에 의뢰 50세에서 64세 1,500명을 대상으로 돌봄 실태와 인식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조사 대상 50년대생 76%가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하고 있고요. 42%는 본인이나 배우자의 부모를 경제적으로 부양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자녀 부양에는 월 평균 107만 원을 지출하고 부모 부양에는 62만 원을 지출하는 것으로 응답했습니다. 그리고 25%는 자녀와 부모를 모두 부양하고 있다고 응답했는데요. 부모와 자녀 부양에는 월 평균 155만 원을 지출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3년 임금근로자 일자리 보고서에 따르면 50대 가구의 평균 소득은 429만 원이었습니다. 50대 가장이 부모와 자녀를 동시에 부양하는 경우 소득의 30%를 부양비로 지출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부양비 지출의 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통계청의 2023 고령자 통계자료에 따르면 2021년을 기준으로 65세 이상 노인 중 생활비를 자녀나 친척으로부터 지원받는 비중은 17.8%였습니다. 특히 노인 인구 중 3분의 1을 차지하는 비취업 노인은 자녀 친척 지원 비중이 24.6%로 높아졌습니다.
우리나라도 자녀의 부모 부양 부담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부모 부양을 하는 자녀에게 어떤 정책적 도움을 주고 있을까요? 구독자님들도 알다시피 연말정산 시 부모공제란 제도가 있습니다. 자녀 중 한 명에게 부모와의 동거 여부와는 관계없이 부모의 나이가 60세 이상이면 1인당 150만 원의 기본공제와 부모가 사용한 신용카드나 의료비 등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공제는 구독자님들이 다 아시는 내용이라 추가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소득공제 혜택 외에 또 다른 지원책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주택 관련 세법상의 지원이 있었는데요. 내용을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주택을 보유한 자녀 세대가 주택을 보유한 부모 세대와 합치면 자녀든 부모든 1세대 2주택이 되어 종합부동산세가 부과되지만 9억 한도 내에서 공제를 해주고 있고요. 10년 이내에 먼저 양도하는 주택에 부과되는 양도소득세를 비과세 처리해 준다고 합니다. 혜택이 하나 더 있는데요. 자녀주택을 먼저 매도하고 10년 동안 부모와 함께 거주한 후 부모가 사망해 주택을 상속받는 경우에는 주택가격의 100% 6억 한도 내에서 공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인 자녀가 나이 든 부모를 부양한다는 게 말처럼 그리 쉬운 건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고 국가가 노인 부양을 전적으로 책임지는 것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겠지요. 앞에서 살펴본 중국 정부의 부모 부양 지원 정책이 효율적이냐 여부를 떠나서 우리도 부모를 부양하는 자녀의 정신적이고 물질적 부담을 줄여주는 정책을 한번 좀 고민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